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송빠들 가입하셔서 합격 요약 강의, 합격 단어별 기출문제 그런 강의들도 들어보세요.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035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21회 때 문제를 제가 조금 수정을 했어요. 개공의 행위 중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반드시 취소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절등치인 거 찾아라, 그런 문제죠. 1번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한 거, 증거조작단 3년 3천 금지행위. 금지행위는 구금지가 다 임등치, 명초 판매, 증거조작단, 구금지가 다 임등치. 2번 인원수 제한을 위반해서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거, 절등치죠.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이 고가 인원수 제한 위반해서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거, 개공, 소공 합한 수의 5배를 초과할 수 없다. 위반하면 절등치예요. 답은 2번. 3번 동일건에 대해서 서로 다른 둘 이상의 거래계약서, 이중계약서죠. 이중계약서는 임등치. 이중계약서니까 임등치. 4번 중개대상물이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를 한 경우, 명초 판매 1년 1천 금지행위, 구금지가 다 임등치. 아까 1번 지문은 증거조작단 3년 3천 금지행위, 임등치고요. 4번 지문은 명초 판매 1년 1천 금지행위, 임등치고요. 구금지가 다 임등치. 5번 이동이 용이한 임시중개시설물 설치한 거, 임시중개시설물이니까 임등치. 답은 그래서 절등치 찾는 거, 답은 2번. 절대적 등록 취소, 절등치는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거, 거짓으로 등록 같은 말, 이중등록, 이중소속, 결격사유, 선고심판 이런 말이 보이면 결격사유, 개인사망, 법인해산, 등록증 양도대여, 인원수 제한을 위반해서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거, 개공소공 합한 수의 5배를 초과할 수 없다. 개공이 혼자 하면서 6명 고용하면 위반, 그러면 절등치예요. 여기까지만 일단 외우시면 돼. 그래서 우리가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이렇게 외우죠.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이중등록, 이중소속, 결격사유, 선고심판 결격사유, 개인사망, 법인해산, 등록증 양도대여, 인원수 제한 위반해서 중개보조원을 고용한 거, 부정한 이중결격 사유는 사행한다고 외우셔야 한다고. 오늘은 여기까지. 송쌤에 빠지다. 송빠.